네, 저희 지역인재 칠 급 공무원분들 모셔놓고 인터뷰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어국문학과 십칠 학번을 졸업한 최진희라고 합니다. 이번에 합격생들 중에 가장 나이가 어린 편입니다. 그래서 막누, 막둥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일 학번 농업경제학과 세윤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 시험을 꽤 오래 준비해서 어, 세 번째로 붙을 수 있었고, 어, 그리고 이 중에서 맏언니를 맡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도시공학과 일사학번 안두혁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이 년도 국가직 칠 급 지역인재 추천, 수습직원 선발 시험에서 어, 토목직으로 합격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소재공학과 일사학번 정일준입니다. 저는 공부기간이 삼 년을 공부해서 이번에 지역인재 칠 급 수습직원 선발시험에서 최종 합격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이 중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환경공학과 십육 학번 박현수라고 합니다. 저는 작년 구월부터 시험을 준비했고 이번에 기술직 환경직렬로 최종 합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어영문학과 십칠 학번 유아진입니다. 작년 팔월부터 준비를 해서 행정직에 합격을 했고 세종에서 거주하기 때문에 세종청사에서 근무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소개 너무 잘 들었고요. 저희가 이제 궁금한 것들을 모아서 질문지로 만들었어요. 네, 여러분이 하나씩 뽑고 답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공부해야 하는데 졸릴 때 잠 깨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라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저는 커피를 <laughs> 주로 마셨는데 이 방법은 그렇게 좋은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기르시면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답변해 주실 분 있으실까요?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잠이 많아서 좀 고민이 많이 됐었는데 아침 일찍 일어나서 공부하려기보다는 차라리 좀 늦게 일어나더라도 늦게까지 공부하는 식으로 저에게 맞는 시간대를 찾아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어, 보통 졸린 게 수면 시간이 부족해서라고 생각하는데 그냥 푹 주무시면서 공부하시면 좋겠고, 좀 화해지는 그런 사탕이나 그런 걸 드시면, 또 차가운 물을 마시는 게 잠 깨는데 좋다고 해서 그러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psat 시험 준비 기간 동안 자료 해석, 연산 능력 높이기에 얼마나 투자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우선 첫 번째 도전을 할 때는 이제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서 연산 연습 비타민이라던가 이런 교재를 계속 하루에 꾸준히 풀었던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게 좀 기계적으로 되는 것 같아서 오히려 그거를 중단하고 좀 시간을 투자해서 어떻게 하면 더 빠른 계산이 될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푸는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자동차 번호판 보면서 숫자 가지고 노는 연습 <laughs> 그런 걸 하, 하는 것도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아침 일찍 공부하고 일찍 들어가서 쉬자라는 마인드로 좀 규칙적인 생활을 하려고 노력했는데, 아침에 눈 떠서 학교에 딱 도착을 하면은 독서실에 가서 가장 먼저 푸는 게 비타민이었어요. 비타민이 좀 잠 깨는데 좋고, 그리고 뭔가 공부를 시작한다는, 시작하기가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자료 해석 중에서도 연산 연습은 좀 매일매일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계산 연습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 자료 해석을 어떻게 접근하냐에 따라서 그 계산을 하는 방법과 양이 달라지는데, 저는 자료 해석을 좀 계산을 많이 해서 정확도를 높이는 방식으로 전략을 짰기 때문에 계산 연습을 꾸준히 그리고 많이 했던 편이었습니다.
어, 다들 학점이 어느 정도 됐었는지 궁금합니다. <laughs> 저는 도시공학과에서 사 점 조금 넘게 이제 졸업을 했어요. 학교 생활을 하면서 좀 학점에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 일단 첫 번째, 수업 시간에 늦지 않는다. 저는 <laughs> 출결이 좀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네, 일단 안 늦, 일단 수업 시간에 늦지 않고 제일 먼저 앞자리에 앉는다가 포인트인 것 같아요.
학점을 높게 받을 수 있는 방법?
아,
그래서 수업 시간에 최대한
이거 약간 수능, 수능 공부할 때
진짜.
아니야, 이거 근데
교과서 보고, 교과서 보고 공부했어요 이런 느낌 아니에요?
근데 저는 그리고 이제 이게 뭐 학점이 좀 객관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교수님의 이쁨을 받는 사람들은 좀 특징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좀 <laughs> 잘못했나요? <laughs> 그래서 제 생각에는 좀 수업 시간에 적극적으로 임하는 태도, 그리고 좀 수업에 집중을 하면서 교수님과 아이 컨택을 좀 중요시 여겼던 것 같습니다. 다 대답하실 거죠, 이거?
이 중에 내가 학점이 제일 높을 것 같다라고.
아, 근데 여길 수도 있어.
아, 그런가?
아, 나 근데 나는 코로나 전이어가지고.
아, 아, 뭐야.
아, 저는 그 대학교 생활 동안에 학점 관리를 너무 치중한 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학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너무 높게는 지금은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근데 본인은 몇 점이세요?
어, 저는 사 점 사.
저는 학점에 대해서 학점이 가지는 그 숫자 자체에는 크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본인이 몇 점이세요?
아, 그렇기는 한데 <laughs> 아니, 제가 말씀드린 그 의미는 이제 학과마다 이제 교수님이 성적을 주시는 그런 성격도 다르시고 그러다 보니까 막 삼 점 후반대여도 충분히 십 퍼센트 안에 드는 학과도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막 너무 아, 사 점 사, 막 사 점 오 이렇게 받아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조금 전공에 흥미를 애정을 많이 가지고 공부를 하다 보면은 충분히 십 퍼센트 안에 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지역인재 칠 급을 준비하신다면 최대한 학점은 많이 욕심내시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영문과 같은 경우에는 좀 팀플이 많은데 교수님들한테 좀 돋보이기 위해서 <laughs> 발표를 되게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점이 좀 학, 학습에 올라가는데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몇 점?
저는 사 점 이를 좀 넘게 받았습니다.
제가 학점의 왕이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아니, 저는 삼 년 내내 사 점 오 만점의 학점을 받으면서 계속 일 등이었던 건 기본인데 저도 이런 점수가 유의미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노력할 때까지 그 성실함을 바탕으로 시험 준비에도 충분히 그 노력이 이어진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성실하게 학교 생활을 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제 학점은 사 점 삼 점대였던 것 같고, 저도 지역인재 칠 급을 준비한 학생이라면 학점 고보익선이 아닐까. 왜냐하면 어, 십 퍼센트 안에 들 때 그 졸업 증명서에 찍힌, 성적 증명서에 찍힌 등수로 산출이 되는데 그것 때문에 살짝 불안해하시는 분들을 많이 봐서 좀 마음의 안정을 위해서는 학점을 관리 열심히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시험 준비할 때 인강 안 듣고 혼자 책 보면서 독학이 가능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있는 그대로.
네, 저는 당연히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오히려 인강을 안 듣고 혼자 공부하는 시간을 많이 늘리는 것을 추천하는 편입니다. 그 이유는 psat이라는 시험이 적성 시험이고 그 시간 안에 최대한 빨리 읽고 정확하게 읽는 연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늘리기 위해서는 인강으로는 해결할 수가 없다고 생각하고 혼자서 고민하고 그 다음에 열심히 연마하셔야지 가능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살짝 반대인데 그래도 인강은 한 번은 꼭 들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 개인적으로 인강을 들으면서 되게 아이디어를 많이 받았다는 느낌이 있었고, 또 말씀하신 것처럼 혼자 공부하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데 인강을 들으면서 혼자 어떻게 공부할지 그렇게 생각해보는 것도 어, 좋은 방법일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두 분의 말씀에 두- 공감을 하는데 인강을 들으면서 확실히 가장 효율적인 공부 방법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어, 공부 방법이 아직 정립이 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기초 입문 강의나 이렇게 짧은 강의라도 꼭 수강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어, 그 인강을 빠르게 들은 후에 본인만의 시간을 반드시 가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루에 몇 시간 공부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하루 공부 패턴, 공부 스케줄을 어떻게 짜는 게 효율적인지도 궁금합니다.
<laughs> 플래시가
어,
혹시 각자의 공부 시간만 한번 그냥 말해주실 수 있나요?
저는 시간을 정해두지 않아서
이제 시간.
아, 그러면 이렇게 무한 이렇게 해도 돼요?
네. <laughs>
한 시, 한 시간 공부할 때도 있고.
저는 여덟 시간 정도.
저도 여덟 시간.
네. 질문 중에서 어, 생활 습관에 대한 얘기가 있어서 저는 아침에 최대한 시작 시간을 맞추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평일 같은 경우에는 어, 일곱 시 반에는 어, 독서실 책상에 앉기를 목표로 했고, 그러면은 가장 좋은 점이 이제 아침 오전 시간을 최대한 잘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비- 어, 어떤 시험이든지 대부분 오전에 시행이 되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시험 때 생체 리듬을 맞춰놓는 그 리듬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최대한 오전 시간을 좀 잘 활용하려고 노력했고, 또 좋은 점이 아침에 일찍 공부를 시작하면은 저녁 때쯤 되면 시간이 되게 많이 차 있어서 제가 그래도 하루에 좀 뿌듯하게 어, 많이, 어, 어느 정도 많이 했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어서 집에 가기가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 공부 시간을 정해두지 않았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정해두지 않았던 이유가 그 하루에 무엇을 할지가 저는 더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psat 과목 중에 언어 자료 상황이 있으면 그 언어 자료 상황을 몇 개를 할 건지 이것을 정해두고 그날에 어, 그것을 반드시 하겠다. 시간이 얼마나 걸리든지 얼마나 하는지에 따라서 시간이 달라, 달라지게 설정해 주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수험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규칙적인 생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일어나는 시간을 일곱 시로 맞춰놓고 그때 안 일어난 경우가 거의 없었고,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은 휴식 시간을 가졌어요. 그래서 그 점이 휴식이 제가 다음에 공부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시험을 준비하신다면 평소에는 열심히 하시되 꼭 쉬는 시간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합격까지 가장 도움을 준 사람이 있다면? 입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이 아무래도 가장 <laughs> 저보다도 그 이상으로 고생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수험 생활을 하다 보면 좀 예민해져 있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공부에만 전념을 할 수 있게 부모님께서 저에게 거의 모든 걸 안 시키셨고, 모의고사를 가야 할 때 있어서도 저희 아버지께서 많이 픽업을 해주시면서 같이 고생을 해주셔서 합격을 했을 때 진짜 저보다도 부모님이 되게 좋아하셨었어요.
웰컴.
저는 여기 있는 분들 중에서 같이 공부를 했던 분들이 있는데 같은 목적을 가지고 어, 그 과정에서 같이 열심히 공부했던 게 되게 의지도 되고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혹시 그 마음을 도와줬던 이성분이 계셨던 건가요?
<laughs> 그런 거 아닙니다.
갑자기 마스크가 펄럭펄럭거려요.
<laughs> 또 있으신가요?
약간 수상소감이 될 것 같은데 <laughs> 일단 부모님, 부모님이 많은 도움 주셨고 또 같이 공부했던 선배들 그리고 여기 있는 친구들 그리고 또 어, 조교님이라던가 교수님들께 많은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laughs>
야, 부, 부모님한테 영상 편지 할까요? 짧게 엄마 엄마.
엄마 사랑해요. <laughs>
아, 그러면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우선은 저도 삼 년 동안 공부하면서 가장 많이 도움을, 주- 도움을 주셨던 분은 당연히 저희 부모님, 그중에서 저희 어머니께서 많이 힘써 주셨고, 그리고 저는 일 년은 그 학교에서 공부를 하였고, 또 이 년은 서울 가서 공부하였는데, 서울에서 어, 좋은 사람들을 만나서 어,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 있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그 같이 공부했던 사람들에게 고마움을 전하고 싶고, 그 다음에 삼 년 동안 저에게 추천서를 써주셨던 교수님께도 감사의 말씀 전하, 전하고 싶습니다.
나도 할게. 네. <laughs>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네. <laughs> 아, 저는 많은 분들이 이제 생각이 나는데 일단 가장 먼저 저희 부모님 그리고 저 공부를 도와주신 저희 친인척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친인척분들까지 <laughs> 아, 왜냐면 제가 이제 타지에서 뭐 면접을 준비한다든지 공부를 할 때 좀 뭐 경제적으로든지 뭐 거처를 마련해 주신다든지 하는 도움을 많이 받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 학교에서는 어 저도 아까 그 스터디 원들 중에 한 명이었어요. 그래서 저도 그 친구들한테 고맙다는 말 하고 싶고, 그리고 교수님께서 많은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시고 저를 믿어주시는 그 부분이 정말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음 저희 현재 이 동영상을 <laughs> 주관해 주시는 <laughs> 아, 취업지원본부에서 여기서 이제 많은 서포트를 해주시고 계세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시험을 한번 떨어졌던 경험이 있는데 재추천을 받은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재추천을 받기까지 좀 산전수전 나름 마음고생을 많이 했는데, 그때마다 이제 한정호 선생님이라든지 최성호 본부장님께서 좀 상담도 많이 해주시고 힘을 많이 실어주셔서 그 부분이 좀 그 극복하는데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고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도 부모님은 물론이지만 저는 주변 친구들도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공부를 하느라고 연락도 많이 못 받는데 그거 다 이해해주고 저를 제가 공부할 때까지 기다려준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리고 되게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저는 이성 친구를 사귀면서 공부를 하게 되었는데요. 그래도 솔직히 수험생활 동안에는 자기가 가장 우선순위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본인한테 잘 맞는다는 <laughs> 판단하에 그런 이성 친구를 사귀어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Walked out of this room, ran off into this good night, turned it into a good life.